나는솔로 14기 출연자들의 정보가 조금씩 공개되고 있는 상황에서 영수의 직업은 주택도시보증공사에서 과장급이며 7에서 8년 차 근무하고 있는 상황에 그의 연봉이 최소 1억 원 이상일 것이라는 증언이 나오고 있다. 경수의 직업은 서울에 위치한 스포츠센터를 운영 중이며 그곳에서 야구선수 전문 트레이너로 활동하고 있다. 워낙 그가 야구선수였음이 확실히 공개되었기 때문에 인스타가 오픈되어 있으며 한 여성 출연자와 커플이 되었다는 스포가 돌고 있고 최신 게시물에는 열애 중이라는 티를 팍팍 내고 있다. 박보검 닮은 꼴 상철은 현대자동차 직영점의 직원으로 확실시 되고 있으며 서울 은마 아파트와 자가를 각각 보유 중이라는 소문이 돌고 있다. 영숙의 직업은 의사일 거라는 추측과 아닐 것 같다는 의견이 대립 중인데 방송을 통해 확인해봐야겠다. 정숙은 해커스 종로점에서 토플 스타 강사로 일하고 있으며 광수는 8년차 노무사와 유튜버로 활동하고 있다. 광수를 지난 1월에 봤다는 한 네티즌은 그가 방송에 출연한다고 자랑을 했으며 무슨 프로인지는 절대 안 알려줬다. 특이한 분이었다는 증언을 내놓기도 했다. 이어 예상치 못했던 두 출연자들의 직업과 한 명의 인스타를 추가로 공개하겠다. 성악을 전공한 유학파 상철은 거제도에서 카페를 운영하고 있다. 성악가가 노래해주는 오페라 하우스 컨셉이 대형 카페이며 한 네티즌의 증언에 따르면 상철이 나는솔로 14기 홍보에 열정적이라고 밝히고 있다. 고정된 틀을 싫어하는 정숙의 인스타를 찾아보았으나 비공개 상태였고 그녀의 다른 정보를 찾아보다 보니 럭셔리한 일상사진이 눈에 띄었다. 골프를 즐기는 듯한 고급 취미와 값비싼 명품 브랜드 샤넬과 루이비통 제품을 좋아하는 듯 보였다. 그녀에게서 뿜어져 나오는 자신감이 왠지 모르게 능력이 좋을 것이라고 생각은 했지만 회사를 운영하는 대표일 줄은 전혀 예상하지 못했었다. 정숙은 현재 주식회사 유어초이스 바이시랩이 대표로 활동하고 있으며 전속 모델이 무려 갓뚜기의 이세하면지였다. 제품 개발에 열정적인 모습도 찾아볼 수 있었고 계속 성장하고 있는 회사로 느껴졌다. 한편 미스코리아 출신 현숙의 인스타를 찾게 되었는데 역시나 자기소개 전이어서 그런지 비공개 상태였다. 그녀와 똑 닮은 예쁜 자매의 계정에서 현숙의 흔적을 찾을 수 있었는데 과거에도 역시나 예뻤고 자연미인임을 알 수 있었다. 어쩜 이리도 고급지게 예쁠 수가 있는지 감탄밖에 나오지 않았다. 참고로 현숙은 동치미에 막걸리 먹는 것을 좋아한다. 어차피 방송 보면 직업 다 나올 테지만 나는 솔로 몰입러는 항상 미리 알고 싶은 마음에 찾아본 정보이니 방송과 대조하면서 재미로만 봐주길 바란다. 나는 솔로 화이팅!